안녕하세요. 교정이 알고 싶다 교알티비 교정과전문의 형재영입니다. 오늘은 유지장치에 대해서 설명드리려 합니다. 교정이 끝날 때 아무리 가지런하고 이쁘게 마무리가 되었다고 한들 유지장치를 하나도 안 했다면 삼 개월 정도면 눈에 띄는 변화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를 재발, relapse라고 표현하는데 유지장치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말로 설명드리기보다는 사진으로 보시는 게 금방 와닿으시리라 생각됩니다. 공간이 다시 벌어지는 경우도 있고 치아 겹침이 심해지는 경우도 있는데, 물론 처음과 같은 상태까지는 아니지만 그와 비슷하게 변하게 됩니다. 이를 몸의 항상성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조직의 기억력 때문에 치아가 원래 있던 위치로 움직이려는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따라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치아 위치에 주변 조직들이 이 치아 위치를 안정화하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게 되는데, 그 시간을 확보해 주는 게 유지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게는 치아에 붙여놓는 고정식과 환자분들이 탈착이 가능한 가철성 유지장치로 나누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정식은 fixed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치아 안쪽에 붙여놓는 거라 환자분이 특별히 불편하지도 않고 겉으로는 보이지 않는 유지장치입니다. 보통 전치부의 치아가 겹치게 되는 부분을 이 고정식 유지장치가 잡아준다고 보시면 되는데, 전치부의 겹침이 생기는 원인은 대부분 송곳니 사이의 거리가 줄어듦으로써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송곳니까지의 고정식 유지장치를 연결해 놓는 게 안정적인 유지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가철식 유지장치를 소개해드리면 틀니처럼 생긴 이 빨간색 플라스틱 유지장치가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유지장치입니다. 환자가 직접 뺐다 낄 수 있어서 중요한 일정이 있을 때나 음식물을 섭취하거나 칫솔질을 사용하거나 제거가 가능하다는 편의성이 있습니다. 다만 오랜 기간 노력한 치아 교정의 효과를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착용을 소홀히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병원마다 약간의 유지장치 형태의 차이가 있게 되는데, 이는 의사의 견해 차이이기도 하고 환자분 개인의 구강 상태에 따라서 형태가 달라지게 됩니다. 어떤 형태로 제작되건 간에 현재 환자의 상태를 기준으로 만들어진 유지장치이므로 유지력에 큰 차이를 보여주지는 않기 때문에 잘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끼시다 보면 불편감이 생길 수 있는데, 이는 의사가 조절해서 맞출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작한 병원에 유지장치를 들고 방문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가철식 중에 투명 유지장치라는 게 있는데 보통 임시용으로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구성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삼 개월 정도면 잡아주는 힘이 거의 없게 됩니다. 물론 빠르게 제작이 가능하고 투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시지만 결국에는 유지장치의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임시용으로만 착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또한 씹히는 면을 완전히 덮고 있기 때문에 교정 후에 생기는 미세한 교합 개선 효과가 없게 되고, 주변 치주 조직인 잇몸을 덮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잡아주는 유지력 또한 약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플라스틱 유지장치를 만들기 전 분실하거나 파손된 경우 임시용으로만 사용하시기에는 효과적인 유지장치이지만 기간이 한 달이 넘어가게 된다면 효과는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 교정학회의 권고사항으로서는 고정식 유지장치를 오 년 정도는 붙여놓는 거고, 가철식 유지장치는 일 년 정도는 최대한 많은 시간 착용하고 그 이후에 일 년 정도는 수면 시에만 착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이는 여러 논문 발표를 통해서 장치 제거 후에 일, 이 년까지가 현재 치아 위치를 기준으로 주변 조직이 재형성에 걸리는 시간을 설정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물론 이는 사람마다 개인차가 심합니다. 가철식의 경우에는 보통 시간은 이 년을 설명드리지만 매일 수면시까지는 아니더라도 서서히 줄여나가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주말에 한 번 내지는 한 달에 한 번 수면 시에 장착하시면 되는데, 핵심은 주기적으로 꾸준히 착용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치아 위치 문제뿐만 아니라 주변 조직 변화에 의한 문제이기 때문에 착용을 아예 멈추시게 되면 장치는 맞지 않게 됩니다. 고정성으로 치아 안쪽에 붙여놓은 유지장치도 보통 오 년 정도는 붙이라고 얘기 드리지만, 비싼 비용을 지불하고 고생했는데 조금이라도 틀어지는 게 싫다면 평생 붙여놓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치열의 상황에 따라 치석이 너무 많이 생긴다거나 잇몸이 너무 안 좋아져서 혹은 개인적인 사유로 신변의 변화가 생길 경우에는 미리 치료한 의사와 상담을 통해 상황에 맞는 대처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정해진 기간 이외에 추가 기간을 얘기 드리는 이유는 교정을 하신 분들이나 안 하신 분들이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치열이 앞으로 지속적인 힘을 받아서 치아가 겹치게 된다든지 치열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교정으로 인한 변화의 문제가 아니라 노화로 인한 치열 변화를 막아주고자 유지장치를 착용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고정식 유지장치의 탈락을 경험하시게 되는데, 이때는 빨리 병원에 내원하지 않으시면 더 틀어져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정 한두 개 치아만 떨어지면 주변의 여러 조직들의 압력으로 인해서 그 치아가 유달리 더 심하게 손상을 받게 되고 환자분도 더 불편하게 됩니다. 안쪽에 붙이는 유지장치 철사의 길이에서 의사마다 약간의 차이가 나게 되는데, 환자분 구강 상황에 따라서 보철 치아가 있어서 변경하는 경우도 있고 송곳니까지만 하는 경우도 있고 소구치까지 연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환자분 상황에 맞게 붙여놓는 것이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으나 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전체적으로 길게 소구치까지 진행했다가 탈락 시에 끊어내는 방식이 제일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송곳니와 소구치의 형태적 차이와 교합 기능 문제 때문에 그 부분의 탈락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인데, 가끔 치아 두 개마다 끊어서 붙이는 경우도 있는데 이는 유지장치 역할을 하시기에는 다소 부족하다고 생각됩니다.
고정식 유지장치가 탈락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주된 이유는 교합력, 씹히는 힘이 치아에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인데, 치아가 교합을 하게 되면 이 힘은 치아의 측방으로 전달받게 되는데, 이때 치아와 유지장치를 고정해 놓는 접착제인 레진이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치아도 깨져나가는 상황인데 표면에 붙여놓은 접착제가 당연히 잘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외에 접착제 역할을 하는 레진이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잇솔질 등으로 인한 마모로 인해서 떨어지게 되기도 하고, 붙이는 과정에 있어서 방습이 효과적으로 되지 않아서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물론 유지장치 탈락이 걱정돼서 잇솔질을 게을리 하시면 안 됩니다. 일반적인 사례를 보여드리는 게 가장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은데, 제일 왼쪽에 보이는 사진이 처음 내원했을 당시 사진이고, 중간이 장치 제거 시의 사진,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이 칠 년 후의 사진인데 치아의 겹침뿐만 아니라 치아 각도도 많이 변화되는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처음과 아주 똑같이 변하지는 않지만 그에 준하게 변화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지장치를 안 낀다면 소중한 시간과 불편감, 비싼 비용을 지불해서 힘들게 교정한 치료 과정이 사라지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열심히 끼신 분들은 아마 유지장치가 상당히 더럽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보통 잇몸에 접하는 플라스틱 부분에서 이런저런 이물질이 끼고 변색이 일어나게 됩니다. 특별히 유지하시는 데는 아무런 영향이 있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착용하시기를 권장드리지만, 혹시 소독을 원하신다면 폴리덴트와 같은 틀니 세정제를 구매해서 담가 놓으시면 충분합니다. 참고로 치약은 마모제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안 되고, 이제 퐁퐁과 같은 세제 등을 이용해서 닦으시면 되는데, 절대 뜨거운 물이나 삶는 등의 행위를 하시면 안 됩니다. 유지장치의 착용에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수면 시만이라도 잊지 않고 착용해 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교정은 치료 과정도 중요하지만 장치 제거 후에 정기적인 검진도 중요하기 때문에 교정 전문의가 대표인 치과에서 의사 교체 없이 꾸준히 체크될 수 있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번에도 궁금하실 내용을 담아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